자, 우리 172페이지 연습문제 167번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자, 167번 볼게. 주어진 3차 방정식의 세근이 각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주어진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였으니까, 그치? 마이너스 a분의 b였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자, 두 개씩 곱한 거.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a분의 c였었지? A분의 c였으니까 a 2분의 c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을 것 같네. 자, 그리고 세 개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였으니까, 그지? 마이너스 2분의 4가 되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자, 요렇게 적어줄 수 있겠다. 자, 요 상황에서 주어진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전개해버리면 되지 뭐. 전개해보자. 자, 먼저 2, 2, 2 곱해지면서 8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가 두 개 붙으면 감마 하나, 2가 두 개 붙으면 베타 하나, 2가 두 개 붙으면 알파 하나, 이런 식이지? 아니지. 두 개부터 가야지. 두 개부터. 맞지? 자, 그러니까 플러스 2가 두 개면 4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요렇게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2가 하나만 붙는다고 쳐보면, 2가 하나만 붙을 거면 얘랑 얘가 곱해지면서 알파, 베타, 감마가 나오고, 부호는 플러스니까, 플러스 2에 얘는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이렇게 나올 거고, 마지막 문자끼리 곱해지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나오겠지? 자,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 넣어주자. 넣어주면 끝나지 뭐. 자, 8 플러스 4 곱하기, 자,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부호 바꾼 거니까 플러스 2분의 3이 될 거고, 2 곱하기 두 개씩 곱한 건 마이너스 2, 그 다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대입할 때 부호만 좀 신경 써주면 되겠네. 자, 여기는 8이 될 거고 더하기 약분되면서 6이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더하기 4가 되겠지? 그러면 답은 14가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어? 14가 아닌데? 어? 어디 잘못했을까? 하, 찾아보자.
뭐 여기 왜 갑자기 플러스로 바뀌었냐? 플러스 2지. 맞지? 자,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14 빼기 2가 돼서 답은 12. 자, 이렇게 되면 끝나겠다. 자, 167번 요 정도 마무리 짓고 168번으로 한번 가보자. 자, 주어진 3차 방정식의 세근을 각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을 세 개의 근으로 하면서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보자. 일단 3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까지 여기까지만 봤을 때 보자. 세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이제 바로 적을게. 앞에 한번 적었으니까 0이 되겠지? X제곱의 계수 0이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3이 될 거고 알파, 베타, 감마는 2가 되겠다. 자, 이 상황이 되겠지? 자, 이 상황에서 볼까? 자, 얘를 세 개의 근으로 하고, 그지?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먼저 x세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고. 아, 봐봐. 아니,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보자. 이렇게 생긴 3차 방정식이 뭔지 모르니까 우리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이렇게 생긴 얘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얘의 근을 이 각각 알파제곱, 베타제곱, 감마제곱이라는 소리지. 그지? 그러니까 얘의 근이 각각 알파제곱과 베타제곱과 감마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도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겠네? 자, 알파제곱 더하기 베타제곱 더하기 감마제곱은 마이너스 a가 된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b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세 개 곱한 거 마이너스 c가 된다. 괜찮지? 자, 그러면 우리는 뭐만 구하면 끝이야. 요 놈, 요 놈, 요 놈 요렇게 세 개만 구하면 끝나겠네. 자, 차근차근히 구해보자. 자, 첫 번째. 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은 세 개를 더해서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지? 이거 뭔지 모르겠다? 복습하고 와라 얘들아. 곱셈 공식 변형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넣어주자. 뭐 얘는 0이니까 0인 거고, 그지? 여기 3이니까 마이너스 6인 거네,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a는 6이 나온다. A는 6이겠구나. 자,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자, 두 번째.
가볼까? 알파 베타의 제곱인 거지, 그지? 베타 감마의 제곱인 거고 감마 알파의 제곱인 거지? 자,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똑같이 3개 더해서 먼저 제곱해야 되지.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제곱하고 마이너스 2에 두 개씩 곱한 거지, 두 개씩. 두 개 곱해주면 알파 베타 제곱 감마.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베타 감마 제곱 알파. 이렇게 두 개 곱해주면 감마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요거 뭐 할 수 있니? 알파 베타 감마로 묶어버릴 수 있지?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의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감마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된다. 됐지? 자, 넣자, 넣자. 몇이었냐 이거? 3, 3의 제곱 9 마이너스, 아, 뭐 이게 0이니까 적을 필요 없네. 그지? 그냥 9가 된다. 자, 여기서 b는 9다. 여기서 c는 바로 나오겠지? 2 제곱하면 4, 마이너스 c가 4니까 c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니까 3차 방정식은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올 거냐면 x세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4 이퀄 0. 아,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오면 끝나는 거네. 그치? 자, 근과세 관계 그냥 또 써버리면 되고. 자, 169번으로 한번 가보자. 자, fx가 이렇게 생긴 얘에 대해서 3차 방정식 fx equal 0의 세근이 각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우리가 2알파, 2베타, 2감마를 세 개의 근으로 하면서 x제곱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이 요따위로 생겨먹었대. 자, 그때 ABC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 자, 문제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복잡할 거 없어. 그냥 끊어서 가면 돼. 별거 없다. 자, 일단 보자. 요놈의 근이 몇이라는 거니? 결론은 얘라는 소리지, 지금. 맞지? 저놈의 근이 얘라는 소리고, 그랬을 때 fx equal 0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 상황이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요거 잠시만 조금 깔끔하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조금 더럽게 풀어볼게, 그냥. 자, 더럽게 가자. 어쩔 수 없이. 자, 결론은 요놈의 세근이 얘라는 소리니까, 그지? 요놈의 세근이 얘라는 소리니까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써줄 수 있겠다. 자, 써주자. 2알파 더하기 2베타 더하기 2감마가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두 개 곱해주면 4알파 베타. 그 다음은 4베타 감마. 4감마 알파. 가 마이너스 4가 되면 되는 거지. 세 개 곱한 거 8 알파 베타 감마 16 이렇게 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자, 여기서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자, 여기서는 알파 베타 감마가 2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치? 자, 근데 얘는 누구의 근이 된다? 얘의 근이 되는 거지 지금. 그치? 자, 그러니까 세 개를 더한 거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 그놈이 몇이다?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3이 돼야 될 거고, 그치? 두 개씩 곱한 거 곱해서 더한 건 마이너스 1인데 걔가 b가 돼야 되는 거지? 아, b는 마이너스 1이네. 여기서 2는 마이너스 c가 돼야 되는 거지? c는 마이너스 2가 된다. 다 곱하래? 답은 6이 되겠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조금 더 멋있게 풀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요 정도 선에서 넘어가 볼게. 170번 가보자. 자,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1-i분의 2가 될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첫 번째 켤레근에 관련된 성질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그지? 자, 3차 방정식은 결국 인수분해하면 1차 곱하기 2차의 형태가 된단 말이야. 1차 곱하기 2차의 형태가 된다라는 건 2차 방정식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소리가 돼. 자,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냐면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계수가 만약에 실수라면, 그지? 계수가 실수일 때 이거 꼭 잡고 가야 되지, 그지? 계수가 실수일 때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뭐 a 더하기 bi의 형태라면, 그지? b는 물론 0이 아니어야 되겠지? 자, 그랬을 때 다른 한 근은 a 빼기 bi의 형태가 된다. 자, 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었지, 우리. 계수가 실수일 때만 된다는 건 꼭 기억해두고. 자, 그럼 한 근이 지금 1-i분의 2이기 때문에 다른 한 근은 몇이 된다? 1 플러스 i분의 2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우리 근 한 개가 더 필요하잖아. 그 근 한 개를 뭐 알파라고 잡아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혹시나 인수분해 되진 않을까 해가지고 인수분해 해서도 되기는 할 것 같은데 인수분해하면 딱히 안 될 것 같네. 자, 아니면은 두 개의 근을 갖는 얘를 잡아서 2차 방정식 잡아서 뭔가 전개를 해준다. 자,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자, 일단 보자. 하나의 근이 지금 1-i분의 2니까 실수화 해주고 싶지? 실수화? 실수화 해주면 2분의 몇이 돼? 2에 1-i 되지. 이거 바로 적을게 그냥. 아, 1-1 플러스 i지. 그지? 자, 그래서 한 근이 지금 1 플러스 i인 형태야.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몇이 돼야 돼? 얘 켤레복소수인 1-i가 돼야 될 거고, 다른 한 근은 몇이 돼야 돼? 모르지? 뭐 알파라고 잡을 수 있겠지. 괜찮지? 자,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써볼까? 자, 세 개를 더한 거 2 더하기 알파가 되겠지. 2 더하기 알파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a 더하기 1이 되겠다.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2 되겠지. 2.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알파 플러스 알파 i 될 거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알파 마이너스 알파 i 되겠지? 자, 그게 4가 돼야 돼, 4. 괜찮지? 자, 세 개 다 곱한 거. 이렇게 두 개 곱하면 2니까 2알파겠지, 2알파. 2알파는 a가 돼야 돼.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 자, 근데 여기서 2알파 더하기 2가 4기 때문에 알파는 2지? 아, 2, 1이지. 2알파가 1이니까 알파는 1이지. 자, 여기다 1 이렇게 샥 넣으면 a는 2가 나올 거고, 실제로 2, 1 넣어봐도 성립하지. 그지? 자, 그래서 a는 2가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난다. <coughs> 자, 얘를 이런 관점으로도 살펴볼 수 있다. 자, 봐봐. 이런 관점으로도 살펴볼 수 있어. 근을 알파를 이렇게 잡지 말고, 자, 근 하나가 1 플러스 i와 1 마이너스 i가 된다. 자, 그러면 요 두 개의 근을 해로 갖는 2차 방정식은 어떤 생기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 이렇게 생긴 얘지. 맞지? 두 근의 합 2 부호 바꿔서 여기 들어가는 거 곱해서 세워. 맞지? 자, 그러면 쟤를 인수분해 했을 때 주어진 식 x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1에 x제곱 플러스 4x 빼기 a를 내가 인수분해를 했어. 인수분해. 아, 인수분해를 하면은 1차식 나올 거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요 따위로 나와야 되겠구나라고 예측이 가능하다고. 맞지? 자, 근데 x제곱이랑 x가 곱해야 x세제곱이 나오잖아. 여긴 x야, 당연히. 맞지? 자, 그럼 여기 뭔지 몰라. 뭐 네모라고 적는다고 쳤을 때 얘랑 얘가 붙으면서 2가 나와야 되고 x의 계수가 얘랑 얘가 붙으면서 마이너스 2네모가 나와야 되잖아. 걔가 몇이 돼야 돼? 4가 돼야 되는 상황이지 지금. 그러니까 네모는 몇이다? 마3? 아닌데? 마일? 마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아, 그럼 요게 마일이구나. 이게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찾은 상황에서, 아, 그럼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 a가 2겠구나. 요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소리야.
뭐가 더 쉽니? 우리 첫 번째 게 더 쉽나? 두 번째 게 더 쉽나? 비싸지? 그지? 자, 뭐 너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아, 물론 다 알고 있는 게 제일 좋지, 그지? 요렇게도 할 수 있고 요렇게도 할 수 있다. 아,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171번으로 한번 가볼까? 자, 너네가 싫어하는 오메가, 그지? W가 아니고 오메가. 자, 오메가 문제 한번 가보자. 자, x세제곱 equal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지. 자, 일단은 오메가는 두 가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야. 오메가는 두 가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x세제곱 equal 1의 허근이다. 근이다, 근. 그치? 근이다 라는 것과, 그리고 x세제곱 equal 1의 허근이라는 거. 근이긴 근인데 허근, 그치? 허수가 돼야 된다는 거. 오메가는 허수가 돼야 된다는 거. 허근이라고 적지 말고 허수라고 적을까? 이렇게 적어야 조금 이쁘네. 뭐 똑같은 얘기 같으니까 허수라는 거, 그지? 오메가는 x세제곱 equal 1의 근이고 허수여야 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볼까? 자, x세제곱 equal 1이라는 3차 방정식은 계수가 실수니? 실수지, 그지? 앞에 곱해주는 거 1이고 1도 실수, 둘 다 실수지? 그러면 오메가가 근이기 때문에 누구도 근이겠다. 이거의 켤레복소수인 오메가 바도 근이 되겠다. 허수니까 오메가는. 괜찮니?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x세제곱 equal 1의 근이 아, 오메가랑 오메가 바겠구나, 이렇게 잡아줄 수 있다는 소리야. 됐지? 자, 그러면 근이 이거래? 당연히 뭐 할 거니? 때려 넣을 수 있다. 맞지? 자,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다. 노란색으로 적을까? 자, 오메가 세제곱은 1이 돼야 될 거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겠구나. 자, 이렇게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다라는 소리지. 자, 그 다음에 우리 무슨 조건 안 썼어? 허수라는 조건을 아직 안 썼잖아. 그지? 아니, 물론 쓰긴 썼지만. 자, 한번 요렇게 가볼까? 자, x세제곱 equal 1을 내가 실제로 해를 구해볼 거야. 됐지? 자, 한쪽으로 몰겠지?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가 될 거고 얘를 인수분해 줄 수 있겠지? 자, x 빼기 1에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이거 못하면 좀 심각하지? 그지? 이거 못하면 심각하다, 얘들아. 자, 그러면 얘는 봐봐. x 빼기 1이 0이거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0이다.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여기서 해는 누가 나오겠니? x equal 1이 나오겠지. 1은 허수야, 아니야? 아니지. 그러니까 근데 여기 판별식 0보다 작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 오메가는 얘 근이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린 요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 자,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equal 0의 근이 각각 오메가랑 오메가 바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소리지. 그치? 자, 그러면 다음 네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다. 자, 첫 번째, 당연히 집어넣으면 성립되겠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아, 오메가 바도 집어넣을 수 있겠지. 그지? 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 되겠다. 자, 그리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졌어. 뭐 쓸 수 있니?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겠지. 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일 거고, 오메가 오메가 바는 1이겠다. 이렇게 총 6가지 사실, 1, 2, 3, 4, 5, 6, 6가지 사실 이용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외워야 되냐가 아니지, 얘들아. 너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 문제가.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1의 근을 구하시오. X세제곱 이퀄 8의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8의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여기가 무언가의 세제곱이 되는 게끔 들어가면 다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나와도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외우면 안 되고 그걸 다 외울 수는 없잖아. 그지? 우리가 유도하는 과정, 그지? 요 네 가지 조건을 유도하는 과정을 꼭 익혀놔야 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마무리를 지어볼까? 자, 여기까지만 파악할 수 있으면 뭐 어렵지 않아. 자, 보자. 우리 오메가 세제곱이 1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 세제곱 1, 1, 1은 아무리 곱해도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124와 요 125라는 얘를 세제곱의 형태로 표현하고 싶다. 3의 배수의 형태로. 자, 그러면 124는 3으로 한번 나눠볼까? 자, 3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3, 4, 12, 나머지는 1, 3, 나머지 1, 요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건 124는 몇이 된다? 3 곱하기 41 더하기 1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소리지. 125는 뭐 1만큼 큰 수니까 당연히 125는 3 곱하기 41 더하기 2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소리겠다. 자, 그러면 주어진 얘를 우리는 어떻게 적을 수 있을 거냐면 오메가 세제곱의 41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1제곱 오메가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지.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지. 125는. 자, 그리고 124는 오메가 세제곱의 41제곱 곱하기 오메가 더하기 1 더하기 저기는 오메가 세제곱의 41제곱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고, 밑에는 오메가 세제곱의 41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다. 자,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니까 1, 1, 1, 1 넣으면 뭐 41제곱 해봤자 1이잖아. 얘는 오메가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더하기 1. 뭐야? 이렇게 생긴 거지? 자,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끝내야 돼. 마무리를 지어주자. 물론 통분에도 나온다. 통분에 나오지만, 자, 얘 봐봐, 얘. 오메가 더하기 1 몇이야? 샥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자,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은 샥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약분, 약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된다. 아, 잠깐, 마이너스 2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2 맞구나. 자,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다. 자, 오메가는 진짜 단골 출제 유형이니까 꼭 기억을 해둘 수 있도록 하자라는 거고, 요거 조금 이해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거든, 요거. 우리가 이런 거잖아. 여기만 한번 조금 다시 설명해 줄게. 자, 이렇게 표현 가능하다라는 건 이해가 되지? 하나만 하자 하면 하나만. 자, 그럼 오메가의 124제곱을 나는 오메가의 3 곱하기 41 더하기 1 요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근데 지수 법칙 요런 게 있었지? A의 n제곱 곱하기 A의 m제곱은 A의 n 더하기 m이 된다. 자, 요거를 거꾸로 적고 싶은 거야. 거꾸로, 거꾸로. 자, 볼까? N 더하기 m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쟤를 요 노란색을 이용해서 어떻게 적을 수 있다? 3 곱하기 41 곱하기 오메가의 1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었지? A의 n제곱의 m제곱은 A의 nm제곱이다. 맞지? 곱하기는 어떻게? 이렇게 안으로 넣어버린다. 그치? 그래서 요 3을 넣는 거지, 3을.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에 41제곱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의외로 이걸 잘 못하는 애들이 많아서 자, 한번 가볍게 얘기했고, 자, 그 다음 172번 봐볼까? 아이, 똑같은 문제네. 자, 볼까? X세제곱 마이너스 1 이퀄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어쩌고 저쩌고를 구하시오. 맞지? 자, 보자. 일단. 자, 한 허근이 오메가기 때문에 일단 오메가 바가 없으니까 우리는 합과 곱에 대한 성질은 사용하지 않을게. 그냥 넣는 것만 사용하자. 자, 넣어줄게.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은 빵이겠구나. 자, 요렇게 적어줄 수 있겠다. 근데 저거 딱 보니까 뭐가 떠오른다? X 빼기 1을 곱해서 뭔가 x세제곱 더하기 1의 형태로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게 물론 너네는 안 보이겠지만 보여야 한다.
아, 이렇게 곱해줄 수 있겠지? 아니면은, 요게 아니면은, 일단 요렇게 하나 설명하고 다르게도 한번 설명해 줄게. 자, 그럼 얘를 전개되면 어떻게 되니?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1이 되겠지. 아, 그래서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자, 우리는 1인 걸 찾고 싶은 거야. 왜냐면 6개 단위로 돌아가게끔 만들고 싶으니까 얘를 다시 제곱해주면 좌우변을 오메가 6제곱은 1이 된다. 아, 그러니까 얘는 6개 단위로 빙빙빙빙빙 돌아다니는 얘가 되겠구나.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아니면은 요 방법을 이용해도 돼. 자, 요거 두 개를 넘겨버리면 우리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빼기 1이 되겠지. 그래서 좌우변에 오메가를 곱해볼까? 그럼 오메가 세제곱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겠지? 자, 좌우변 오메가 곱한 거야. 근데 오메가 제곱이 누구야? 얘지. 이거 다시 집어 넣어주면 오메가 빼기 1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면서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요렇게도 찾아줄 수 있겠네. 자, 어쨌든 자, 마무리 지어보자. 자, 얘는 6개 단위로 돌아다니는 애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2020, 2021, 2022 다 몇으로 나눠보고 싶다? 6으로 나눠보고 싶지. 자, 2020 한번 6으로 나눠볼까? 6, 3, 18, 22. 그러면 6, 4, 어우, 3이네. 그대로 6, 3, 18, 46, 6에 36. 나머지는 4. 그치? 그러니까 오메가 2020은 오메가의 4제곱이라고 바꿔줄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래서 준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의 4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 2021은 뭐 한 개 더 많은 거니까 1 마이너스 오메가의 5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 그 다음 건 뭐 하나 더 많은 거니까 1 플러스 오메가 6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지? 자, 오메가 근데 4제곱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세제곱이어서 얘가 마이너스 1로 바뀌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로 바꿔줄 수 있겠네? 아, 1로 올까? 자, 그러면 쟤는 마이너스 1 플러스 오메가 이렇게 바뀔 거고, 자, 얘는 오메가 5제곱은 오메가 제곱 곱하기 오메가 세제곱이어서 얘가 마이너스 1로 바뀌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지? 1 더하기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자, 그리고 오메가 6제곱은 1이었지? 여기는 2로 바뀌겠네. 1 더하기 1로. 그치? 자, 근데 오메가 빼기 1 봐볼까? 다시 어딨냐? 오메가 빼기 1, 오메가 빼기 1 요거 두 개 넘겨버리면 오메가 빼기 1이 되는 거지? 자, 쟤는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네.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자, 1 더하기 오메가 제곱은 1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만 넘기면 되겠지? 자, 플러스 오메가로 바꿀 수 있고, 다시 더하기 더하기 곱하기 2가 된다. 자, 그러면 얘는 2 오메가 세제곱이 되고, 오메가 세제곱 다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로. 자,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지.
자, 우리 오메가는 꼭 잘 기억을 해두고, 근데 뭐 관점은 다 똑같대. 관점은 다 똑같고, 뭐 이렇게 원하는 거 두 개 넘겼고, 보통 이렇게 두 개 더하기 형태가 남았을 때는 원하는 거 두 개 넘기면은 하나짜리로 바꿔줄 수 있거든. 그러면 곱하기 하기가 편하니까. 아, 물론 전개해도 나오긴 나오겠지만. 자, 그래서 오늘 연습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173번부터 들어가도록 할게.